잘 되고 치우고 바이트 고! 오잉! 다시. 아! 골이 아닌데요, 이거.
꼬링 아니야? 꼬링?
이게 그냥
어.
이렇게 가버렸다.
오케이. 다시.
도전. 레드 템페스트 축구하고 있어요. 바이트 고! 와! 골 넣은 건가 안 넣은 건가?
넣은 거 아니야? 넣은 다음에 떨어졌잖아.
근데 레드 템페스트도 떨어질 뻔했음. 다시 넣고 여기쯤에 공도 놓고 레드 템페스트는 여기다 놓고 고! 에? 오, 방금 에? 이렇게 또! 그래도 살짝은 넣었다. 반은 넣었어.
그 너무 앞에다 놓으면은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. 공을 조금 더 뒤로. 옳지.
정도?
어.
오!
오!
골!
꼬리!
골인데요. 얘가 뒤집어졌어요.
응. 그래도 꼬링.
오! 골!
성공!